본격으로 <laughs> 이름이랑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전 태권도 사범이었고 현재는 작가로서 활동하고 있는 YOON이라고 합니다. 그 사랑 태권도장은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아기 사범이었던 시절에 있었던 이야기를 엮은 만화책인데요. 아이들이 너무나 어려웠던 아기 사범 시절에 이제 고충이 되게 많았었어요. 어떻게 친해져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, 이제 놀아주는 것도 어떻게 놀아줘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막 그랬었는데, 같이 부딪히고 깨지고 하면서 좀 친해지고 좀 마지막에는 결국에는 아이들과 사랑에 빠지는 그런 내용을 담은 책입니다. 이천이십 년에 아크라는 이제 그림책 학교에 일 년 정도 다녔었는데, 사실 졸업작품으로 어떤 이야기를 할래? 라고 이제 자유주제를 던져주셨었는데, 제일 그냥 순간 처음 떠오른 거는 그냥 제가 이때까지 겪었던 사랑 이야기? 뭐 그런 걸 이제 써서 갔었는데, 어, 대차게 까이고 <laughs> 어, 그러면 뭐가 있을까 하고 이제 다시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십 대 초반에 제가 떠오르더라고요. 그 구글 포토에 아직 그때 찍었던 아이들 사진을 다 남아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한번 쭉 보다 보니까, 아, 이때 이야기가 참 예쁘고 보면은 눈물 나기도 하고 이렇네? 이걸 한번 만들어 볼까? 하고 이제 첫 화를 만들어서 가져갔는데 어, 다들 너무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다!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뒤에 이야기를 만들게 됐는데, 또 이제 제가 그렇게 직접 경험했고 예쁜 이야기들이 또 많다 보니까 이야기가 쭉쭉쭉쭉 나오더라고요. 이제 그때 전시를 한다고 책 형태로 만든 게 첫 번째였는데 이게 초판본입니다. 어, 그래서 완전 다른 형태였죠. 이거는 제가 디자인한 거였는데, 이제 그때 전시를 하고 마침 또 그때 당시에 그 한국만화진흥원에서 독립만화출판사업 지원 사업을 진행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원고 만든 걸 가지고 서류를 작성해서 이제 지원을 했더니 감사하게 선택을 해주셔가지고, 그래가지고 이제 지원금을 지원받아서 표지도 디자이너분 섭외해가지고 이제 같이 예쁘게 만들 수 있었, 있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어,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것 같은데 정해지지 않은 게 사실은 제일 큰 매력이죠. 이게 제 책이 보시면은 정사각 형태잖아요. 예, 처음에는 그냥 일반 책 형태로 만들었다가 정사각 형태로 만들게 된 게 네컷 만화거든요, 만화가. 그래서 그럼 책도 이제 요거, 요 네컷 만화 폼에 맞게 정사각 형태로 만들면 어떨까? 뭐 물론 책장에 꽂힐 때는 별로 안 예쁠 수 있지만 좀 툭 튀어나오면 어때? 그럼 더 손에 집히, 집히겠지 <laughs> 하는 생각으로 이제 정사각 형태로 만들었는데 어, 생각보다 또 예쁘게 잘 나왔, 나와줬고, 정해지지 않은 틀이라는 것이 이제 제일 첫 번째 독립출판의 큰 매력인 것 같고, 독립출판을 하게 되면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제가 오롯이 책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. 그 과정을 한번 겪어본 것이 엄청 큰 의미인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처음, 그, 그전에는 뭐 인디자인도 다룰 줄 몰랐고, 인쇄집을 가라고 하는데 인쇄집이 충무로에 너무 많고, 뭐 이렇게 표지 내지도 몰랐어요, 사실. <laughs> 네, 뭐 책 만드는 것에 대해서 이제 또 공부를 또 하게 되었거든요. 이때까지는 그냥 이야기를 만들고 그리는 것만 했었는데, 그거를 이제 만들어내는 과정은 또 다른 영역이니까. 사실 만들 때는 독자분들 생각을 사실 많이 하고 만든 책은 아니었어요. 그냥 나의 이야기를 해야지 하고 만든 책이어가지고, 근데 만들고 판매가 되고 이제 보여드리고 읽어본 본 분들 말로는 아, 너 정말 아이들 사랑했었구나. 어, 정말 아이들 애정, 아이들에게 애정이 있었구나를 이제 그게 너무 보이는 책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아, 그게 보이는구나. <laughs> 그게 보였다면 잘 됐다. 잘 만들어진 것 같다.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저를 그냥 뱉어내는 처음에는 수단으로서 사용을 했던 것 같은데, 계속 그렇게 생각하고 그려내다 보니 이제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또 내 그림을 통해서 전달할 수 있는 부분까지도 이제 좀 만들어 보고 싶은 욕심이 좀 생겨서 최근에는 그런 쪽으로 좀 그 이야기를 만들고 있어요. 저출산 시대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아이 낳기를 굉장히 두려워하고 이제 아이라는 그 존재 자체를 부정적으로 보는 시선들이 제 주변에 제 또래 친구들이 많던데, 사실은 이제 깊은 관계가 되면 너무나 너무나 사랑스럽고 너무나 예쁜 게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, 제 책을 한번 보시고 아이들에 대해서 조금 더 긍정적인 시선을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저는 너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